자, 한 모서리의 길이가 x-1인 정육면체의 부피를 A, 한 모서리의 길이가 x 플러스 1인 정육면체의 부피를 B라 할 때 두 부피의 합 A 더하기 B를 간단히 하면 했죠. 자, 우리는 두 부피의 합이 궁금하잖아요. 그러니까 각각의 부피를 구하도록 할게요. 자, A는요, 정육면체거든요. 가로가 x-1이면 세로, 높이가 다 똑같은 거죠. 그래서 x-1의 세제곱이 되고요. 그다음 B는요, x 더하기 1의 세제곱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우리는 a 더하기 b를 할 거잖아요. 그래서 x-1의 세제곱을 전개하고 x 더하기 1의 세제곱을 전개해서 풀어도 괜찮아요. 하지만 그것보다는 우리 요식을 써볼게요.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a 더하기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요거에 a 더하기 b. 자, 이런 거는 우리가 공식으로 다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. 자, 그럼 이걸 이용해서 하면 여기에서 a 역할을 하는 거는 지금 x-1이고요. B 역할을 하는 거는 x 더하기 1이에요. 그래서 a 더하기 b를 하면 x-1에서 x 더하기 1을 더하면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 사라지죠. 그래서 2x의 전체 세제곱이 됐고 마이너스 3배에 자, 두 개를 곱할게요. 합차 x제곱 마이너스 1이 되죠. 그 다음에 아까 괄호가 빠졌네요. 여기 a 더하기 b, 얘는 2x. 자, 그러면 아까 3차를 두 개 전개하는 거, 물론 공식이니까 금방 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조금 더 깔끔하게 계산할 수 있는 형태가 됐어요. 자, 이거 2도 세제곱 하는 거 잊지 마세요. 8x 세제곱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6의 x 세제곱. 그 다음에 더하기가 되고요. 지금 우리가 곱하는 게 얘네들이에요. 마 3이랑 마 1이랑 2x랑. 그러니까 일단 플러스가 됐고 그 다음에 상수는 6이고 1차 항인 거죠. 네, 마지막 동류항 정리를 해주면 2x 세제곱 더하기 6x. 그래서 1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.